안녕하세요. 보상교육과 헤드스타트 프로젝트 이전 강의에서 넘어오셨나요? 먼저 교육평등관과 관련된 보상교육을 살펴봅니다. A 어린이와 B 어린이가 있는데요. 두 어린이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납니다. A는 발달에 촉진적이지 못한 환경에서 자라고 B는 발달에 촉진적인 환경에서 자라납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갈 나이가 되어서요. A와 B는 같은 날 입학을 합니다. A와 B 중에서 학교 환경에 잘 적응하고 학업을 잘 따라갈 수 있는 어린이는 누구일까요? B 어린이겠죠. A는 학교에 적응해서 학업을 따라갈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고 준비도에 있어서 B는 앞서 있습니다. A는 상대적으로 뒤떨어져 있죠. 둘이 같은 날 입학을 했지만 A와 B의 출발선은 같지 않습니다. 준비도에 있어서 B는 앞서 있고 A는 뒤떨어져 있다는 것은 출발선에 있어서 공정하지 않다는 말이잖아요. 출발선이 공정하지 않은데 결과가 평등하리라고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불평등이에요. 불평등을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앞서 있는 B를 끌어내릴 수는 없는 것이니 A가 출발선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모자라는 것을 보완해준다, 보충해준다, 보상해준다는 뜻입니다. 보상교육. 우리가 학교교육이라고 하면 인지적인 측면을 먼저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말하자면 B는 학교에 입학할 때 글을 읽을 수 있고 A는 집에서 글을 배우지 못해서 첫 시간부터 차이가 난다. 이렇게 말이죠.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닙니다. A에게는 인지적, 사회적, 신체적 경험 등등의 측면에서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면에서 부족한 것을 합쳐서 문화실조라는 용어로 부릅니다. 이 문화실조를 보완해 주는 것이 보상교육이에요. 문화실조는 문화결핍, 문화결손이라고도 하는데요. 실조, 결핍 많이 들어본 용어죠? 건강에 꼭 필요한 어떤 영양소가 부족해서 건강이 위협을 받게 되는 것을 영양실조, 뭐 비타민C 결핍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문화실조, 문화결핍은 바로 여기에서 빌려온 용어입니다.
다시 합니다. 보상교육은 보완해주는, 보충해주는, 보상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학교 교육의 준비가 부족한 A를 도와주는 것이다. 이미 아시겠지만 달리기를 할 때 말이죠. 신호가 땅 하고 울리면 동시에 출발을 하고 누군가가 신호보다 영 점 몇 초라도 빨리 출발하면 실격이 되잖아요. 이렇게 같은 출발선에서 출발하는 것을 헤드스타트라고 한다네요. 보상교육이 정책으로 시행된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규모이면서 대표적인 것이 헤드스타트 프로젝트입니다. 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헤드스타트 프로젝트. 헤드스타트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게 된 시대적 배경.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의 존슨 대통령이 빈곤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빈곤한 집단들이 있는데 왜 빈곤한가? 이유가 단일하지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빈곤한 가정의 자녀가 발달에 촉진적이지 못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발달 부진을 겪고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따라가지 못해서 낮은 학업 성취를 보이고 학업 성취가 낮으니 졸업해서 취업해서 불리함을 겪고 그들이 빈곤한 부모가 되고 자녀들이 다시 이렇게 되니 이 빈곤의 악순환을 끊으려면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빈곤한 가정의 자녀들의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몇 가지 법을 제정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경제기회균등법이라고 하는 The Economic Opportunity Act, Higher Education Act, School Aid Bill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보려는 헤드스타트 프로젝트는 처음에 경제기회균등법의 테두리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혹시 지금 말이죠. 우리가 뭐 미국의 법까지 알아야 하나? 이런 생각하시나요? 헤드스타트 프로젝트의 일차적 관심이 교육이 아니라 경제적 관점에서 만들어지고 시행되었다는 것, 그걸 한번 짚어보는 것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교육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말이죠. 사회개혁으로서의 교육개혁이에요. 수단으로서의 교육. 이 헤드스타트 프로젝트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취학 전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보상교육 프로젝트입니다. 왜 취학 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했냐? 주목할 것은 천구백오십 년대 말 육십 년대 초에 아동 발달에 환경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요, 블룸, 헌트 등의 연구들이 있는데요. 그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재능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고 고정적인 것도 아니다. 즉 변할 수 있다는 말이죠. 환경이 아동 발달에, 특히 인지 발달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이론은 전통적인 유전론에 대한 도전이면서 아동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었죠. 블룸은 심지어 열일곱 살의 지능을 기준으로 볼 때 발달의 오십 퍼센트가 네 살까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기 아동교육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거죠. 여기서 잠깐 참고로요. 블룸은 여러분이 교육과정 평가를 공부할 때 나오는 교육목표 분류학, 교육목표를 인지적 영역, 정서적 영역, 심동적 영역으로 분류한 바로 그 학자입니다. 그리고 헌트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의 기초 작업을 했다고 하네요. 헤드스타트 프로젝트가 제시한 목적은 무엇이었나? 여섯 가지를 알아봅니다. 좀 길지만 읽어볼게요. 첫째, 건강과 신체 능력은 유아 개개인의 발달에 적합한 단계를 통하여 증진시킨다. 둘째, 자신감, 자발성, 호기심과 자기훈련의 조장은 유아의 사회 정서건강 발달을 증진시킨다. 셋째, 개념 발달과 의사소통 기술에 초점을 맞추어 유아의 사고 과정과 기술들을 증진시킨다. 넷째, 유아를 위한 성공적 기대와 형태 수립을 통해 현재를 위한 신뢰감의 분위기와 미래학습 노력 등 전반적인 발달을 증진시킨다. 다섯째, 개개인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한 유아의 가정의 능력을 증진시킨다. 여섯째, 유아와 가정 내에 존엄성과 자기 존중감을 증진시킨다. 이렇게 제시된 목적에서도 알 수 있듯이 헤드스타트 프로젝트는 사회, 경제, 교육의 모든 면을 고려하여 유아와 그 가족에게 도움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건강, 신체 능력, 적합한 단계, 자신감, 자발성, 호기심, 자기훈련, 사회 정서 건강 발달, 개념 발달, 의사소통 기술, 사고과정, 성공적 기대, 신뢰감, 전반적인 발달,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가정 내의 존엄성과 자기존중감 등등 교육이 간단하지 않죠. 헤드스타트 프로젝트는 천구백육십오 년 여름에 팔 주짜리 프로그램으로 처음 시행되었고요. 이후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정규 학기의 일부가 되었고 곧 미국 전역으로 확대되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헤드스타트 프로젝트를 시행하면서 평가를 해보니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여담인데요. 제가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미국은 평가의 나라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평가 진짜 많이 해요. 그럼에도 생애 초기 경험이 중요하니 취학 직전 나이가 될 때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더 어린 나이부터 시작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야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이때 유아 발달과 돌봄의 기본적인 책임이 가정에 있잖아요. 그러니, 그러니 영유아를 위해서는 가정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관점에서 홈스타트 프로젝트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시작 연령을 내리게 된 거죠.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의 혜택을 받은 어린이들이 학교에 들어가서 즉각적인 성취를 보이는 것은 긍정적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 그 효과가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가정 환경이 바뀌지 않았는데 잠깐 보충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그 영향이 지속적이기는 어렵죠. 그렇다고 포기할 거냐? 그게 아니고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어린이들에게 입학 후에 일정 기간 동안 포괄적인 교육과 양호를 제공하게 됩니다. 효과가 지속될 수 있도록 말이죠. 그것을 Follow-Through Project 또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헤드스타트 프로젝트, 홈스타트, 팔로스루 이런 것들은 대표적인 것들이고요. 지자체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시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 어떤 교육평등관보다 교육 결과의 평등, 보상교육을 둘러싼 논쟁은 매우 격렬했습니다. 반대와 비판이 많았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보상교육과 롤스의 공정으로서의 정의에서 알아봅니다. 감사합니다.